또 옷 입어라. 빨리 씻어라. 안녕하세요, 하부TV 하부입니다. 오늘은 아이들과 애플 피킹을 가기로 한 날입니다.
따란 N, N번째 구매품?
내돈내산이에요.
내돈내산.
우리에게 협찬은 없다.
이거 너무 좋, 너무 좋아. 파우더로 된 건데 효소 세안제거든?
가루에?
어. 근데 이게 손에 이렇게 묻혀서 살짝 물 적신 손으로 이렇게 비벼가지고 얼굴에 물 적신 다음에 이렇게 하면 거품이 되거든?
어?
이렇게. 근데 이거, 근데 이렇게까지 찍어야 되나?
물. <laughs> 날 것, 날 것. 오, 거품이 생겨.
음, 이거 너무 좋아. 근데 되게 미끌미끌하거든, 피부가.
음.
야, 무슨 연예인도 아니고 이렇게 사, 사, 세, 세수하는 걸로 지금 욕하네요.
야, 말을 하든 세수를 하든 하나만 해라. 요 제품이에요.
어, 아니, 한, 아니, 미끌미끌해, 피부가.
엔젤스 파우더.
이렇게 미끌미끌 만져봐.
난 내가 만져서 잘 모르지. 오, 그렇네?
응, 네, 미끌미끌해. 화장하고 밤에 지울 때는 막 오일도 하고 센 클렌징 하는데 마무리를 항상 이걸로 하거든? 왜냐면 이게 하고 나면 뭐 산도가 뭐 이렇게 좀 높아. 산소 공급해가지고 막 얼굴이 밝아진대. 근데 잘은 모르겠지만 미끌미끌하고 얼굴이 좀 하얘지는 느낌은 있어. 되게 부드럽고 되게 좋아.
한국에서 건너온 거죠?
한국에서 건너왔지만 아마존으로 샀지.
아, 이제 아마존에서 팔아?
어.
근데 이 좋은 걸 왜 나 빼고 다 쓰고 있었어?
아, 자기는 이미 글렀어. 자기는 이걸 쓴다고 좋아질 게 아니야. 이거 아까워, 자기는.
이렇게 맛있는 빵을 만들어줬는데 너는 또 어제 코스트코에서 사온 요 빵을 찾는가? 이거 모닝빵인데 맛있어요. 광고도 많이 나오더라고요. 유명한 빵인가봐요. 짜란, 이렇게 들어있어요. 빵이 가격도 괜찮고 이렇게 딱 먹기에는 부담이 없는 빵이에요. 지금 가고 있고요. 보시면은 조금씩 조금씩 물이 단풍이 들었어요.
오늘 날씨가 조금 흐려서 저기 안개가 너무 멋있게 꼈다.
안개가 아주 자욱하구만. 안 보이는구만. 내 인생처럼.
<laughs>
<laughs> 미국의 삶의 내 인생처럼. 다 왔어요 거의.
평지 같아 보이는데 화면으로는 쫙 오르막의 언덕, 진짜 농장길처럼 이렇게 돼 있네.
아니 이거 어떻게 깎고 있어? 이, 이 넓은 이 잔디를.
또 그의 농부의 삶인 게지.
농부의 삶이 잔디 깎는 게 농부의 삶이지.
팜을 관리하는 게, 어, 저 입구 구글에 봤던 사진이다.
빠밤. 애플피킹 나 이렇게 사람 없는 거 처음 보는데. <laughs> 예, 이제 도착했습니다. 이쪽에 있고요. 열 시 반인데 생각보다 여기 주차장에 차는 많이 없어요. 나와 나와. 오케이. 어? 왜 동물도 있나봐 저게.
어, 동물도 있어. 아이, 온다.
오, 이게 아까 얌생김밥에서 사온 김밥.
응.
어떻게 읽는 거야 저거? Ochs Orchard? 여기 마켓인가봐. 여기 들어오면 음, 이 현지에서 나는 것도 파는 것 같고요. 가보자, 가자. 아, 이렇게 애플도 팔고 있고. 카드 come on. 아, 여기 애플 피킹이 아니래요?
<laughs> 우와. 어?
비디오예요 또?
응, 비디오야. 안녕. 로이야. 이렇게 만질 수 있어?
응, 배.
이렇게 만질 수 있어? 사람 손을 많이 탔나봐. 사람을 좋아해. 아, 이거 동전이 있으면 먹이를 뽑아줄 수 있는데 이런 정보가 없으니까 이십오 센트만 있으면, 아, 아까 이십오 센트집이 있었는데.
어, 조개 있는데 안에?
어, 해, 줘봐, 가서. 어때?
조개 안에 있는데.
<laughs> 줘봐, 줘봐, 그거 가서. 오,
귀여워.
여기 만져봐.
겁쟁이들. 부드러워, 털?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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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야, 먹이도 안 줘도 만질 수 있게 해주니까 너무 좋다, 야, 얘네. 야, 야, 여기 뽑고 있는데. 뽑고 있는데. 아, <laughs>
하지 마.
없어.
그래, 그래 여기 떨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자기야 여기.
떨어진 거 있다, 떨어진 거. 여기, 여기 많다, 야.
야 여기 만져야.
얘는 이거 먹으려고 계속 빼꼼 내밀고 있었네.
분장.
요, 공작새 있다, 여기. 어, 말도 있다, 야, 조랑말. 이쁘다. 야, 야, 얘 사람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야? 우리 먹이 없는데? 야, 근데 너무 커서 무서워.
오, 씨, 무섭다. 너 공격하는 거 아니야?
왜 이렇게 커? 오, 만져봐.
유튜브다.
오, 오, 얘 애기 따라왔다, 야. <laughs> 하준아. 애기 염소 따라왔어. 야, 오, 얘는 날개 너무 예쁘다.
우와.
수컷인가 봐. Peacock. 야, 미안하다. 우리 먹이가 없다. 야, 동전이 있어야, 쿼터, 쿼터가 있어야 되는데 쿼터가 없다, 야. 야, 얘는 하준이 왜 이렇게 좋아해? 아까 먹이 <laughs> 두 개. 하준아, 이제 가자. Apple picking, apple picking. Let's go. 아, 여기 동물 잘 돼 있어요, 이런 거.
신발로 물이 떨어져.
조심해야 돼. 물 떨어져. <laughs>
봐봐, 신발로 물 떨어져.
애플피킹 가자.
이거 뽑아야지.
아, 가자 이제.
이제 다 뽑았어. 이거 <laughs> 동물 다 찍었다.
다 찍었대, 다 찍었대, 얘들아.
가자. 가자. 자, 무브, 무브.
우리 나, 나중에 어
어, 사과다.
아, 아까 거기는 애플, 애플피킹 주차장이 아니었대요.
화장실만 들리. 짐을 다 내려서 그냥 걸어갈까 했더니 차만 갈 수 있고 걸어서는 가지 말라고 돼 있어서 차 타고 다시 이동하고 있어. 아, 주차장 따로 있네.
아, 크게 있네.
어, 차, 야, 사람 엄청 많네.
여기 주차장이 이제 위에 있었고요. 어, 계산 저기서 하는 건가 보다. 저기 뭐 있다. 여기 entrance 여기 있네요. 화장실, 간이 화장실 이렇게 돼 있고요.
여기 맵이야?
어, 이거 생각보다 크네.
오.
뭔가 potato, tomato.
그러니까
아, 이거 이제 비닐에 담는 거야?
비닐 박스 뭐, 뭐, whatever 원하는 거 하면 되는데 나중에 무게로 하는 거니까 들기 편한 걸로.
어, 무게로, 무게로 하는 거니까. 어, 오케이.
그래서 어디로 가는 거야?
부산은 어디?
부산은 영어로 뭐야?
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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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지가 맛있어.
아, 후지 생각하면 부사야?
그치, 후지 사과.
맛있어. 어, 후지는 맛있어.
가자, let's go. 오, 여기 view가 좋네. 우와. 미래 유튜버래. <laughs> 저렇게 왜건을 빌릴 수가 있어요. 아까 돈을 내면. 여기서 원래 뭐 파는 것 같았는데 안 파네. 사진 스팟 찍는 거구나.
Two, three.
<laughs> 이런, 이런 것도 있고. 어, 주차했어. 빨리 가자. 어, 가자. Go go.
이게 아까 추천하셨던 허니 크리스피.
허니크리스트?
어, 허니 크리스피 여기 가야 돼.
이렇게 지금 이름들이 있어요. 각 파트마다 나무 이렇게 쭉 세워놔가지고. 벌써 사과들이 다 떨어졌네.
바닥에 다 떨어져.
뭐, 뭐, 무슨 일이고. 아, 벌써 이렇게 다 떨어지나?
어우, 사과가 물러졌는데 그 냄새가 되게 달다.
아, 있어요. 하나 찾았어요.
오, 찾았어?
다 봐야 돼요, 여기.
야, 어떻게 찾았어? 이게 없- 이렇게 없는데?
저 여기 두 개 더 있었는데 멀리 갔어요.
진짜?
하나는 저기.
아, 이렇게 안쪽에 그렇게 이렇게 남아있는 애 또 후발주자로 나오, 나오는 애들이 있어. 이 맛있는 사과는 다 따갔네. 향기가 사과의 그 냄새가 엄청나게 풍기고 있어요.
대박, 후지 따러 가자. 하이마, 여기, 여기 나무에서 따야 돼.
뭐지?
후지야, 후지. 아, 이건 아니야? 옆에 건?
어, 이쪽 라인이야.
아, 어쩐지 여기 많더라. 자, 됐다.
따!
으아,
다 몬다, 다 모아. 조심해라.
으아, 따란.
와.
으아, 후지.
어, 자기야, 여기, 여기, 저거 보여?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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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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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흔들, 흔들리니까 최대한 안 흔들리게 해. 이거? 이건 거 맞아?
어, 괜찮아. 하준이, 하이미, 하준이가 딴 건 좀 선별 좀 해야 돼. 안 익은 것들을 너무 많이 땄어.
야, 야, 이거 뭐요? 아, 이거 후지예요?
네.
어, 후지. 지금 막단 싱싱한 후지.
근데 언니 그렇게 매끈하고 이쁜 사과를 골랐는데 우리 아이들을.
진짜 맛있다.
어?
하이미?
야, 이거 한국에서 먹던 사과다.
음.
너무 달다, 그치?
그래서 후지를 먹어야.
나 이거니
어, 이뻐.
야, 너무 많이 안 따도 돼. 우리 다 못 먹어.
어, 우리 이미 마트 가서 사온 따, 사과도 많은데.
이제 그만. 어, 그만, 그만.
보자. 어! 퍼펙트. 이거 따줘, 하준아.
이렇게 트위스트
트위스트에서 딴다고?
하준이가 딴대. 어.
어.
와!
이제 그만해. 야, 너무 많다. 오.
와, 이쁘다. 하준아, 형아가 따.
야, 이제 너무 많아.
아, 하준아.
자기 그만 따라니까. <laughs>
이거 따. 따. One, two, three.
하고 제가 큰 걸 찾았어요.
야, 너 큰 거, 야, 봐, 봐, 보여줘봐, 카메라에. 우와. 후지야, 그거?
네, 휴지. 내 거?
니 거에 넣어, 니 거에.
야, 일로 와. 됐어. 살살, 살살. 자, 잡아. 많다. 아까랑 똑같아졌어.
이제 그만. 금방 떴네. 이제 밥 먹자. 이거 확실히 후지 사과가 맛있고 달달하니까 후지 사과 쪽은 많이 없는데 이제 그 다른 나무 사과들은 많이 달려 있어요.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사과? <laughs>
아니, 그러니까 이건 우리 거.
좀 선별해.
이거 오빠 거, 오빠
이것도,
이거 예원이 거.
여기.
이것도 하이미 거라는데, 야, 너무 많아. 예원이, 예원이가 가져가면 되는데.
예원이 거. 이 밑에 건 누구 건데?
모르겠어.
내 거, 내 거.
저거. 아니야, 우리 거야. 내 거 아니야.
우리 에브리바디 같이 먹는 거야.
야, 저거 다 갖고 가면 저 집에 다 썼겠다, 야.
아니.
이게 이게 얼리 후지인데 이게 시월달 되면 맛있어.
구월 이십일은 어, 아니, 이것도 맛있는데 시월 되면 더 맛있다고요?
음, 그때가 지금 얼리 후지라 맛이 덜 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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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얼리어도 이렇게 맛있는데.
잠깐만요. 저 맛있는 거는.
음, 이게 이제 크리스피.
이거 맛 없.
어, 지금 이렇게 없는데, 없는데도 지금 하나 찾아가지고 지금 이제 크리스피. 아, 얘도 진짜 맛있다. 오, 야, 맛있지, 크리스피도. 후지가 맛있어, 크리스피가 맛있어?
둘 다?
Crispy.
Crispy. 어, 이거 진짜 맛있다 이거. 이러니까 다 따갔지. Crispy 먹어봐. 어때? 먹어봐 이거.
쥐 파먹은 것 같은 거.
아니, 우리가 먹어서 그래. Crispy.
음, 맛있네. 후지는 좀 달, 더 단 게 있고 이거는 새콤달콤하네.
음, 여기 먹어봐.
아니야, 먹어. 저 아빠한테 달라고 해. 아빠.
없, 없을 수 있어.
<laughs> 없을 수 있어.
<laughs> 이미 이미 없을 수 있어. 이거 먹어봐, 먹어봐.
이래야 이거 나 물 좀 해줘봐.
어때? 맛있지? 이러니까 다 따갔어 사람들이. 맛있으니까. 야, 이렇게 먹다 보니까 배부르다.
나 괜찮아.
<laughs> 이제 나가면 계산해야 되거든?
응.
뺄 거 빼야 될 텐데. <laughs> 우리 거야 해서 봉지 하나로 했어야 되는 건데 우리는 애들한테 하나씩 주니까.
내 봉지야! 이러면서 지금.
그러니까 비 저녁 때 온다고 했었는데 우리 move move 하자.
아. 어, 비 온다.
Move move. 김밥을 지키자. 우리 김밥이 젖을 순 없지.
아, 이거 위에?
아, 여기 높다.
아, 저거 맛있겠, 저거 맛있겠다. 저거, 저거 보이는 거.
잠깐만 줘봐.
내가 뭐 찍고 있는 거야?
저기도 있는데 여기. 아, 우당탕탕 소리가 나.
나 찍고 있는 거 맞아, 제대로? 자기가 안 보여? 내가 어디 찍고 있는 거야?
<laughs> 나 지금 내 활약상 안 찍힌 거야?
<laughs> 아니, 지금
<laughs> 어, 근데 생각보다 너무 빨리 끝나는데? 동물 본 것보다 지금 더 짧은 것 같은데 느낌이. <laughs> 저기 이제 지나갈 때 이제 사과를 계산하고 나가면 끝이에요.
이십 달러 봅니다, 이거.
이십 달러 넘지야.
아, 이거 입장료 낸 걸 사과가에서 까줘? 오케이.
은근히 많이 따셨는데요?
우리는 하나로 했어.
그냥 아예 아니야, 이거 둘 다.
어, 비슷한데?
야, 오 인 가족 이 정도 먹어줘야지.
아, 그래?
그럼.
Is this all?
아, 이게 다 같이 해야 save money 된대.
오.
이제 가격이 나오는 거 아니야, 여기서?
응.
So there's price breaks every time you hit ten, twenty, thirty, forty pounds. So altogether, this might be thirty pounds. So let me see here.
Right. 야.
Yep, so we have thirty pounds here. So that's one seventy-nine a pound instead of two ninety-nine.
음.
thirty-two pounds.
오케이.
이제부터는 사과 버리면 안 된다.
<laughs> 이제부터는
이제부터 얘들아 정신 정신 차려야 돼.
So that's thirty-three dollars. So it's twenty-five dollars.
Cash로 하면 싸대? Cash 있어요. Cash. 어, 있어요, 있어요. 형님 있어요. Cash, cash, cash. I have I paid with cash.
이미 했어, 이미 했어.
어?
Too late, I'm sorry.
이미 already.
얼마 얼마
<laughs>
<laughs> 와. 이래 앉아.
아, 근데 저 요즘 일어서 있는 게 더 편해가지고.
먹게 먹지. 너 일로 와. 로이 옆으로 와.
와, 그치, 편하지. 애들 옆에 앉는 것보다 일어서는 게 편한데. <laughs> 앉아, 앉아.
옆으로 돌려, 옆으로 돌려. 옆으로 돌려, 일단. 옆으로 돌려.
돌려 몰라요. 돌려. 쟤네 돌려 몰라요.
하준이
어, 옆으로 돌려.
해본 적이 없어서.
이거 오빠 거고
패스, 패스.
패스.
패스. 이게 배워.
로이, give me my 뽀로로.
아, 이래.
여기 하나. 응.
뽀로로, 뽀로로 좋아하는구나.
아, 아, 찍으면 안 찍으면 안 돼, 찍으면 안 돼, 찍으면 아, 찍으면 안 돼요.
이래, 뽀로로 좋아. <laughs> 아니, 괜찮아. 뽀로로 좋아할 수 있지.
우리 이래 최애 뽀로로.
맛있지. 그럼.
편, 편집해 주셔야 돼요.
알았어, 알았어.
편집, 편집, 편집.
아니, 아까 거기서 뽀로로를 사달라고.
<laughs>
그냥 편집, 편집.
아, 진짜 이래 거였어?
어, 있지가
오.
아, 우리 하이미도 졸업했는데.
아니라니까.
어, 라면까지 뜨거운 물 챙겨줬어.
어.
얌샘 김밥. 음, 맛있다.
여기 사진 한 번만.
편집해 주셔요.
어, 딱 풍경 보면서 먹으니까 너무 좋다.
음.
라면 다 됐어.
아, 이거 찍어 먹으니까 맛있네. 이게 무슨 소스라고?
Everything.
Everything? 베이글 everything?
음, 세더줘.
Sesame?
Sesame.
감사합니다.
사삼이 아니고 sesame. 나 또 뭐 무슨 말 하나.
Sesame.
Sesame 참깨 참깨 참깨.
<laughs> 아, 참깨가 영어로 sesame야? 이거 맛있어요. 근데 하이미는 싫대요. 봐.
먹어봐.
어때? 쟤는 무조건 good이래. 다 먹어. 맛있으면.
싫어 싫어. 그럼 또 먹으라고 해봐.
<laughs> 또 먹어봐 하자.
괜찮아.
맛있다며.
자.
자. <laughs> 역시 피크닉엔 김밥이지.
형, 그러면은 마스크를 봤어?
그렇지, 얘야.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아, 애 밥 좀 편하게 먹게 해.
아,
놀리지 마 좀.
여기 홈메이드 아이스크림을 팔아요. 도넛이다. 종류가 이렇게 있네. 갑자기 우리 애들이 우르르 와가지고 많이 복잡해졌구만. 어, 이거 핸드메이드 아이스크림이에요. 핸드메이드 아이스크림. 하슬아, 맛있어? <laughs> 쿠키가 하슬아, 맛있어? Cotton candy.
Yeah, but why is it colorful?
Because it's cotton, cotton candy. 와, 이거 뭔가 찐 미국 분위기 나는데 이거? 아, 이게 애플피킹이 생각보다 빨리 끝나가지고 근처에 놀이터가 있어가지고 공원이 살짝 있어서 왔는데 잘 돼 있어요. 농구장도 있고 놀이터 잘 돼 있는데, 엄청 잘 돼 있는데? 뭐지?
아, 어, 놀이터 깨끗하네.
어, 공원 이름이 뭐야?
All week playground.
All Week Playground Dream.
애들 놀기에 안전하게 돼 있고 컨셉도 확실하고. 하준아, 여기 놀이터 엄청 크다. 이거 아빠가 볼 때 이렇게 미는 것 같은데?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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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s my turn.
이 나무가 되게 조그만데 여기 벤치가 있어서 앉았는데 이것도 그늘이 만들어진다고 또 여기 앉으면 시원해. 바람 불지 않아? 아, 오늘 저 이렇게 애플피킹 하러 뉴욕 upstate 뉴욕 쪽으로 와서 지금 멘트하고 있는데 뭐 하고 있나? <laughs> 지금 정신, 요즘 정신을 못 차리는 거구만 아주. 애플피킹 어땠나?
어머, 재밌네. 바람도 쐬고 그리고 우리끼리 와, 와 오는 것보다 여기는 막 이렇게 많이 와서 같이 왁자지껄하게 왔다 가는 게 더 재밌는 것 같아.
오늘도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